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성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번까지 하나님과 재물, 우리에게는 두 주인이 있는데 두 주인을 겸하여 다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재물, 둘 중에 한쪽이 나의 주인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입니까? 재물입니까? 재물은 세상을 대신하는 대표적인 표현 방식이죠. 그냥 세상이 나의 신인지 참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신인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난한 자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졌고요. 축복받은 자, 과연 축복받은 자가 누군가? 그게 이제 가난하고 궁핍한 자에 대한 이야기, 즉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자기의 의를 추구하지 않는 자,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자, 이것이 축복받은 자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말씀별로 봉독해드리고 그 말씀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제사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먼저 로마서 15장 16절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요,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율법에 나와 있는 제사장들이 하는 그 직분 수행은 뭘 의미하냐면 복음 전함에 대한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성전 뜰에서 번제단에서 희생의 대속제물을 드리는 행위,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그 번제물로 희생의 대속제물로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제사장 직분할 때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는 얘기는 이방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끔 하는 것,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것, 스스로 사형집행 동의서에 서명하는 이야기. 제 표현 방식으로는 이렇죠. 나의 탐심과 정욕, 자기의 쪽 욕구, 탐심과 정욕, 지독한 자기 결핍에 몸부림치며 살 수밖에 없는 우리들, 이 무의식의 치료 회복의 임무 수행, 이런 것들을 못 받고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즉 결핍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에 두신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이런 걸 이제 깨닫게 하기 위한 건데, 이것을 지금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자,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 전도자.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되죠. 우리 상담센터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는 제물 드림이거든요. 제사 지내는 겁니다. 제사 지낼 때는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예배의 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의 열매를 제물로 드리고 신앙 고백의 열매를 제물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는 헌금 또는 헌물 또는 내 삶의 시간, 내 인생 이런 것을 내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 현상으로서 또 증명해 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게 하는 이것, 이 나의 제사장 직분 수행, 이것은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누구를 받으실 만하게 하냐면 이방인을, 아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참 하나님 여호와가 창조주로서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지으셨고 또 이제 몸만 지은 것이 아니라 이제 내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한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진다, 이런 거죠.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거룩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 거룩이 아니라 행위 눈이 밝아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이 밝아진 삶, 즉 내 마음의 상태를 보고 내 마음 속에서 왕노릇한 죄의 집에서 해방되는 것은 오직 예수 믿는 믿음밖에 이 일을 해줄 수가 없다. 죄의 지배에서 해방시켜 줄 수가 없다. 이걸 깨닫는 것. 이게 거룩인데 이 거룩이 성령 안에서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오셔야지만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지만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자예요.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전 성도들이 십자가의 증인이 되는 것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전 성도가 십자가의 증인이 되는 교회. 이게 우리 교회 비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만드는 것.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치열하게 싸운 겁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한 그 제물이 되도록 해주기 위해서, 그것도 여러분들 행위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런 일이 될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서 왕노릇하고 있는 그 죄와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입니다. 이 직분을 오늘도 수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자기 직분 수행을 게을리하면 하나님께 책망을 받겠죠? 베드로전서 2장 5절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여러분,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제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예배를 드릴 때의 영적 조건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신령한 제사를 행위로 드러내고 있어요. 근데 그 행위를 한다고 해서 내가 드리는 예배, 내가 드리는 제사가 거룩한 제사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신령한 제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영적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는 얘기는 나의 영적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신앙이 아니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사람으로 신앙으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신령한 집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적 신앙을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그 마음으로 믿는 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있는 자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그 산돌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무덤에서 부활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건이 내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산돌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 성전이 아니라 영적 무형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이죠. 신학적으로는 무형교회와 유형교회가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유형교회는 무형교회가 이루어진 자들이 모이는 모임을 유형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장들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어다. 여러분, 지금 로마서 15장 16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내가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없이 복음 전하는 행위를 하는 것은 겉보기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 들어가면 마귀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양 속이면서 진정한 신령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행위의 제사를 드리게끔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속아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제사는 행위가 아니에요. 신령한 제사예요. 이 신령한이라는 말은 spiritual, 영적인 말로 하면 좀 더 쉽겠죠. 영적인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영적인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신령한 제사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냥 예수와 함께 연합돼서 십자가에 나의 옛사람을 죽이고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죽여서 내 마음속에서 왕노릇하는 죄의 집에서 해방되고 사망권세에서 해방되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되는 이 사건이 내게 있어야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받아줄 수 있는 신령한 제물로서 제물 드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나를 제물로 드리고 다른 사람도 예수를 믿게 만들어서 제물로 드리고, 이것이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제사장입니다. 어떠한 사람을 전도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만한 신령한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치열하게 말씀을 가리키고 여러분들의 영적 정체성의 실체를 드러내주고 미혹의 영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을 미혹하고 영이 어떻게 지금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인도하는지를 그렇게 힘들게 가르쳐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봉독하고 말씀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택하심을 받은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사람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거룩한 나라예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내 소유는 내가 아니에요. 나의 소유권, 내 인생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셨습니까? 주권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 된 건요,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으세요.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렀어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그런 존재의 삶을 사는 그런 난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의 역사에서 빛을 비춰주신 거예요. 그 빛이 예수인데, 참빛이 예수인데, 그 기이한 빛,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에 대한 얘기죠. 나의 무의식세계를 보게 만들어주는 그 빛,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그 빛, 겉보이는 내가 내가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나, 그것이 통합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내가 나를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내가 싫어서 내가 싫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던져내고 있는 거예요. 손가락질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이간질시키고 하는 이런 일도 다 자기 못난 표현이에요. 빛받지 못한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흑암의 존재에서 나를 분리해내서 빛의 존재로 영적 정체성을 바꿔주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믿음의 의, 이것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에게 역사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의 삶이 뭐냐면 나에게 역사하신, 나를 이런 존재가 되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 기이한 역사에 대해서 고백하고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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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이 나에게 발생한 것인지를 내가 스스로 고백하는 삶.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 없이, 그래서 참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없다고 한다면 나는 결국 행위적 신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이미 택하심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인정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이미 인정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자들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현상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리고 싶은 말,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 내가 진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인가?
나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인가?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인가? 정말 이런 자기 자신의 영적 신분에 대한 의문을 가져보고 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오늘도 수행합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믿음 안에서 마음의 쉼을 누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